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시작부터 별로 즐거운 뉴스가 없죠. 일단 법사위에서 대검에 출두를 했어요. 검찰총장가 대검의 특활비를 검증하겠다. 근데 대검에서는 종이 한 장 달랑 내밀고 검찰총장은 쥐방으로 튀었어요. <laughs> 예, 국회의원들한테 엿먹으란 얘기지. 예. 사실상 검찰총장의 특활비는 단 1원도 검증되지 않았어요. 영수증으로 증명된 게 없어요. 그냥 예, 쌩까겠다는 얘기죠. 이렇게 오만발전을 할 수 있는가? 그러면서 언론에다가는 역으로 언론 플레이를 해요. 추미애 특활비 검증해야 된다. 추미애를 횡령죄와 국고손실죄로 처벌해야 된다는 식으로 해서 예, 언론 플레이를 합니다. 그리고 언론들은 거 봐라, 검찰총장 특활비 특별한 거 나온 거 없지 않냐, 추미애가 헛발질했다, 이런 식으로 말장난을 해요. 이거는 국민을 정말 개돼지로 보는 거 아닌가요? 검찰총장이 총장의 이름으로 본인이 특활비를 써놓고 그거에 대한 증빙을 하지도 않고 영수증도 남기지 않고 그걸 보여주려고 하지 않고 도망갔어요. 만약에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이 사람이 무슨 짓을 할지는 뻔하죠. 이 사람은 아마도 이명박보다 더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되고 나서 서울중앙지검에 특활비가 작년보다 반으로 줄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고 좋아하는 그 검사가 있는 똥운이나 뭐 이런 데 있는 데는 많이 보냈겠지. 이런 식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쪽에 다 몰아주고 본인이 싫어하면은 그냥 다 씨를 말리는 거예요. 이거 이명박이 했던 방식이잖아요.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이명박보다 더 치졸한 거지. 더 쫀쫀하고. 검찰총장이 이런 짓을 하는데도 예, 어떤 언론도 비판을 안 해요. 특활비에 대해서 이렇게 언론들이 관대한 적이 있었나요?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 우리나라 언론들은 병들었어요. 추미애 장관이 내년부터 검찰총장을 배제하고 검찰 특활비하고 법무부가 특활비를 법무부가 직접 대검이랑 일선 검찰청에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했거든요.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제가 볼 때 윤석열이 단돈 1원의 영수증도 본인이 증명할 수 없다고 하면은 그 돈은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쓰일 확률이 매우 높아 보여요. 제가 볼 때. 네, 그리고 어저께 진짜 많은 분들의 멘붕에 빠진 뉴스가 있었죠. 김건희의 사무실 압수수색. 김건희 이 전시회, 코바나 컨텐츠의 전시회에 협찬한 기업들에 대한 압수수색이 영장이 통기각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같은 날 나경원 네, 주거지 압수수색도 통기각이 돼버렸어요. 근데 여러분 기사를 보면 되게 놀라는 게 뭐냐면은 첫 번째, 이 기각의 사유, 주요 증거물에 대한 임의 제출 가능성이 있다고 영장 집행 시 법의 침해가 중대하다. 다시 말해서 김건희한테 허락받고 예, 임의 제출 받으란 얘기예요. 그리고 이 김건희가 안 주면 뭐 상관없고, 다시 말해서 수사하지 말란 얘기거든요. 나경원에 대해서 수사하지 말란 얘기예요. 겨우겨우 검찰을 뚫고 몇 년 만에 겨우 수사에 나서는데 판사들이 나서서 막아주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어저께 김건희의 사무실에 그 압수수색이 통기각됐다라는 뉴스가 한 15개 정도가 나왔어요. 15개의 뉴스가요. 경향신문이고 조선일보고 중앙일보고 똑같아요. 내용이 똑같아요. 그 내용의 주제는 뭐냐. 서울중앙지검 이성윤, 이 헛발질했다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과도한 수사를 해가지고 통기각이 된 거다. 나올 게 없었다라고 하는 것들이 똑같이 언론에 보도가 되는 거예요. 제목도 거의 차이가 없이. 이 이유는 뭐냐? 어느 한쪽에서 소스를 흘렸다라는 거예요. 김건희에 대한 통기각을. 왜? 이성윤 엿먹어봐라는 얘기거든. 네가 아무리 발버둥 친다 하더라도 네가 설령 검찰을 배신하고 네가 추미애한테 붙어가지고 나경원이나 김건희를 수사해 감히? 야, 이거는 검찰도 검찰을 넘어간다 하더라도 법원에서 충분히 막을 수 있어. 법원이 막아줄 거야. 그러니까 너 혼자 발버둥 치지 마. 네가 뛰어봤자 벼룩이야. 이거에 대한 사인을 분명히 준 거고, 이 소스를 준 이 대검이 언론에 당연히 뿌렸겠죠. 이 대검의 이 소스는요, 윤석열의 생각과 지금 이 법원과 검찰 사이에 이 모종의 커넥션을 사실상 드러낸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성윤을 바보 만드는 방식이잖아요. 지금까지 보면 한동훈, 정진웅 검사도 마찬가지고, 지금까지 감찰에 대해서도 그렇고 나경원, 김건희까지 다 이성윤을 바보 만드는 방식이에요. 검찰 이 대검과 이 판사들이 합작해서, 그 판사는 특히 영장전담 판사들인 거죠. 어저께 같은 경우 보세요. 그 15개의 기사 중에서요, 그 영장을 기각했다라고 하는 판사의 이름이 안 나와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영장기각 판사는 4명입니다. 2년에 한 번씩 로테이션 되죠. 작년에 막 조국 그 영장 기각했던 애들은 양승태가 심어놓았던 애들이잖아요. 걔네들이 바뀌었습니다. 최창훈, 원정수, 김태균, 김동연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여러분, 어저께 손정우에 대한 영장이 기각됐죠. 거기에 바로 원정숙 판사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손정우의 판사, 영장을 기각한 판사의 이름은 나와요. 이 넷 중에 한 명이잖아요. 근데 나경원이 통기각하고 김건희를 통기각한 판사의 이름은 나오질 않아요. 어떤 뉴스에도 나오지 않아요.
철저하게 그걸 가린 거죠. 판사가 욕먹을 게 뻔하고 판사가 당연히 예, 신상 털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딱 털면서 이성윤을 잘못한 것처럼 딱 부각을 시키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뭘 말하는 거냐? 설령 검찰이 한다 하더라도 이성윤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예, 법원이 막아주겠다라는 거예요. 윤석열에 대해서, 윤석열 와이프에 대해서, 나경원에 대해서 막아주겠다라는 거예요. 법원이 알아서. 그러니까 이성윤 너 힘 빼지 말라는 사인이에요. 김명수 대법원장이 뭐라고 했냐. 작년도 올해도 똑같은 말을 해요. 판사의 이 재판의 독립을 침해하는 어떤 비난도 두려워하면 안 된다. 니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이거거든. 이건 사인을 준 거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오늘의 뉴스를 다 덮는 또 하나의 기사가 이거죠. 윤석열이 대권 후보 1위에 올랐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윤석열의 가족, 윤석열의 와이프나 이런 사람들을 어쨌든 시간을 끌어서 보호해 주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사법, 언론, 검찰이 한때 다 뭉쳤고 서로 예, 이미 얘네들 사이에는 컨센서스가 이미 형성됐다라고 봐요. 이러지 않고서는 법원이 이렇게는 못합니다. 김건희에 대한 이 의혹은요, 그냥 보통 사람이 봐도 너무 많아요. 나경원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대놓고 수십 가지의 의혹을 갖고 있는 사람들, 몇 년 동안 수사조차도 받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영장 압수수색도 못하게 한다. 이거 구속영장도 아니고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청와대도 마구 털게 해주고 심지어 정경심 교수 집에 들어가서 아무거나 막 갖고 오려고 하니까 그때 변호사들이 막으니까 뭐라고 했어요. 즉시 즉시 바로바로 법원에 영장 청구해가지고 받아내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날 압수수색이 11시간 이상 걸렸잖아요. 청와대를 진격하면서도 본인들이 예, 이미 제출한 서류에 목록도 없이 청와대에 들어가겠다고 하는 그 서류조차도 압수수색을 내준 예, 법원이에요. 그런데도 김건희에 대해서 예, 나경원에 대해서 통기각을 해요. 통기각하라는 건 뭐예요? 수사하지 말란 얘기예요. 압수수색하지 말란 얘기거든. 수사하지 말라는 거 이건 뭐예요? 윤석열을 보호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는 전면전으로 나섰다고 봐요. 더 이상 얘네들이 이제는 법원도 저기 체면이고 뭐고 없어. 이제 나선 거야. 윤석열 수사하지 마. 다시 말해서 윤석열은 감찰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임은정 검사가 지금 투입된 거 지금 막고 있죠. 그래서 사실상 임은정 검사는 아무 일도 못하고 있어요. 윤석열이 겉으로는 자기는 식물총장이라고 얘기하지만 내부에서 이런 걸 다 막고 있단 말이에요. 한동훈 예 수사하는 예 정진웅 기소해버려요.
특활비? 쌩까. 와이프? 법원에서 알아서 해줄 거야. 이성윤? 넌 뛰어봤자 벼룩이야. 너 종매있으면 넌 가만 안 둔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하면요. 지금 공수처장 후보들이 나왔지만은 정말 정말 최상은 윤석열 같은 공수처장이 나오거나 한동훈이나 윤석열 같은 애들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잘 나오면 김명수 대법원장 같은 공수처장이 나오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런 인간들이 나와서 뭐 하겠어요? 임은정이나 이성윤이나 이런 추미애 털지 않을까요? <laughs> 안 봐도 비디오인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이 상황에서 민주당은 문재인 정부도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감찰 결과가 나오는 즉시 윤석열은 직무 정지하는 게 맞습니다. 더 이상 언론과 사법과 이 검찰을 두려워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얘네들은 이제 빤스 벗고 다 달려들기 시작했어. 그리고 이것이 문재인 정부 끝날 때까지 계속될 거예요. 이제 여성단체가 뭐고 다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얘네 정말 대한민국의 이 기득권이라고 하는 애들은 지금 총 결집했다고 봐요. 제가 볼 때. 저는 이제는 결단의 시간이 왔다고 봐요. 그리고 민주당은 더 이상 말로만 브리핑하면서 분노하면서 이렇게 말장난하지 말고 입법으로 보여주세요. 더 이상 국민들이 이제 혈압이 올라서 이거 견디기가 힘들거든. 그 힘을 갖고 있으면 그 힘을 쓰라고요. 이렇게 해서 스스로 자학정치하면서 무너지지 말고. 그리고 저는 이 언론이 오늘 이렇게 윤석열 이렇게 띄우는 걸 보면서, 지지율 띄우는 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 도대체 언론이 왜 이렇게까지 할까. 예, 사법부도 마찬가지지만 이미 뭔가 이 윤석열 대권 대우 프로젝트가 이미 거의 가동됐다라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예, 아니면 윤석열을 끝까지 이 정부를 무너뜨리고 이 정부의 레임덕을 유발하는 어떤 불쏘시개로 써먹겠다라고 하는, 못 먹어도 고누하겠다라는 게 제가 볼 때는 이미 다 정해졌어요. 거기에 그냥 국짐당은 이중대로 있을 뿐이고, 사실상 밤의 대통령들은 예, 윤석열로 고하는 걸로 정했다고 봐요. 이게 시동을 건 게 너무 보이죠. 너무 윤곽, 너무, 너무 보여서 애들이 좀 짠할 정도야. <laughs> 너무 보여서 애들이 너무 짠할 정도야. 근데 저는 이번에 미국 대선을 보면서 저는 우리나라 언론들이 뭔가 하나를 깨달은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은 야, 그래도 미국 언론이 그래도 제정신이 박혔구나. 그래도 한국 언론보다 낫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지만 대한민국의 언론들은 지금 이 정부를 무너뜨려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 사람들의 관점에서 미국의 언론들을 봤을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오. 아무리 트럼프가 용가리 똥표라고 해도 언론과 저렇게 싸웠다 하더라도 언론이 힘을 합치면 정부를 무너뜨리고 대통령을 무너뜨릴 수 있구나라는 걸 얘는 배운 것 같아요.
여론조사로 얼마든지 이 트럼프의 심리를 무너뜨릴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얘네 분명하게 제가 볼 때는 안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국민의 뜻이든 이 시민들의 의견이든 여론지고 관심 없어. 모든 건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 자기들이 계속해서 이거를 예, 거의 세뇌에 가깝게 예, 쏟아낼 거다. 저는 얘네들이 미국 대선을 통해서 이 교훈을 얻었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론조사가 바로 나왔다고 보거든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정말 이 <laughs> 사이렌들의 이 아름다운 목소리에 취해서 예, 다 물에 빠지고 난파되는 어부가 되지는 말아야 될 것 같아요, 국민들이. 진짜 우리가 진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가야 되는 상황이고, 이제는 저희 민주당한테 입법으로 모든 걸 얘기하라. 윤석열에 대해서도 결단을 내리라고 우리가 지금 이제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야 되는 시점이에요. 이제는 국민들과 이 기득권의 싸움인 것 같아요. 여러분 힘내야 될 것 같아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